루술요보에 이어 오늘은 엄수굉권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루술요보의 마지막 동작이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지금은 중심이 오른쪽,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이동할 때 손이 서로 벌어지면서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오른손은 반손으로 돌려서 주먹으로 바뀌고 왼손은 걷어막듯이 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하나, 그 다음에 엄수굉권을 칠 때 어떤 분들은 무릎을 이용해서 이렇게 서면서 약간 이렇게 치솟아 오르듯이 하는데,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 뭐 말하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기침 단전, 뜨지 말라는 의미에서는 이렇게 무릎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고관절을 누르면서 그 힘이 땅으로 가서 올라오는 힘으로 주먹이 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솟구치시면은 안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